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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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둘이 안녕하세요 사이였어?
그럼요, 존댓말 사이.
성재야, 좀만 더 넣어라.
저 어디 앉을까요?
뒤에 거요, 앞에 거요?
가운데 너.
돌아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뭐 준이 양쪽에 솔 A 솔 B를 놓은 거고.
네. 아, 난 지호랑 있어야 되는데. 내 자리인데. 머리 말려줘야 되는데 지호가.
얼굴 빨개졌어.
네, 되겠지.
리액션도 잘해.
네. 어머 어머.
야야, 어머.
제발하지. 나 같이 운다.
나 갑자기 소리 지른다.
얘들아, 나만 잘하면 되지, 그지?
그럼.
알겠어! 어디 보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드라마 로스쿨에서 한준희 역할을 맡은 배우 김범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스쿨에서 강솔 A 역을 맡은 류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라마 로스쿨에서 강솔 B 역을 맡은 이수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라마 로스쿨에서 서지호 역을 맡은 이다윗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예슬 역할의 고윤정입니다.
다 너무 어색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솔 B 역을 맡은 이수경입니다.
네. 저희 드라마 로스쿨 재미있게 시청하고 계시나요?
네.
네!
네!
네. 네.
늦다.
아, 너무 재밌습니다. 네.
와.
재밌는데요? 지금 마지막 그 8회 엔딩 장면이 잊혀지질 않거든요. 빨리 수요일이 되었으면.
보고 싶은 마음.
아, 내일이 9화래요. 네. 그래서 저 내일까지 그 8화의 엔딩 장면만을 네, 머릿속에 계속 계속
로봇
아, 어떻게 기다려.
되새김질하면서.
아, 너무 궁금해.
너네 다 너무 다 로봇 같아.
미치겠다.
너무 이상해.
경찰서 갔다 탈출했어.
2만 원. 2만 원.
93%요.
93이요.
이제 너가 하면 된다.
네.
이제 너가 진행해.
없어요.
나도 없어.
나 한마디밖에 없어.
이제 류혜영 쇼지 뭐.
다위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돌릴게요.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청자들이 뽑은 화제의 신들은 몇 개 있는가 한번 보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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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보여주세요.
자,
둘이 너무 달다.
<laughs> 달달.
그래?
<laughs>
꽁냥 꽁냥.
티격태격해도 달다.
마라맛.
마라 맛이요?
마라맛.
배고파.
준이의 이제 러브라인을.
그게 참.
여기 세 명 다 나와 계시네요.
알려주세요.
아, 그러네.
누구예요? 왜 세 명이에요?
양쪽에 있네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보고 있어서 <laughs>
열려 있다. 둘 다 열려 있다.
역시.
그 러브라인이 있어요? 확실히?
네? 감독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것도 마음대로 대답을 못 하시는.
솔 A야 솔 B야?
감독님이 그걸 저한테 물어보신다고요? <laughs> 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랜만에 만나서 드라마 얘기도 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아, 저도요.
좋아요. <laughs> 매주 수요일 목요일 저녁 9시 로스쿨.
로스쿨 삼행시 한번 가죠.
아, 그럼 하지 마. JTBC.
짝짝짝짝짝짝짝.
앞으로 더욱더 흥미진진해질 드라마 로스쿨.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
저희 OST 많이 들어주세요.
OST
네, OST 너무 좋아요.
짱 좋아. 들어봤죠?
불러줘, 불러줘.
오빠가 불러야죠.
컷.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TV 아니야?
아니에요.
아, 우리.
JTBC예요. <laughs> 김범 TV는 없어요.
김범 TV는 있어요?
선물로 갖고 가도 돼요.
저희 줘요?
갖고 가도 된대요.
진짜?
갖고 가.
언니 그 텀블러 일부러 들고 있는 거예요?
식사잖아.
저 인스타에 올릴 거예요.
인스타.
야, 여기서 찍어줘! 알았지?
어디?
찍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